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오케이잡 코리아 대표 김승우 인사드립니다. 오케이잡 코리아는 외국인 인력 공급 및 비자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소수의 약자인 외국인 근로자의 법률 행정 업무 상담 및 비자 관련 무료 상담 업무 또한 27년간 해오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세요. 더불어 저희 오케이잡 코리아는 외국인 인력 공급을 위해 기술교육사와 협업하여 각종 기술 인력을 배출하고 있으며 필리핀에 있는 고용노동부 소속인 DMW에서 허가를 내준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업체와 계약이 체결되어 있어 고객사에서 필요로 하는 외국인 인력 공급을 항시 진행, 관리하고 있습니다. 고객으로부터 신뢰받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오케이잡 코리아 대표 및 직원들은 고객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항상 준비 대응하는 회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성공하는 파트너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대표 김승우.